우리 몸에서는 이 가장 바깥에 있는 거를 뭐라고 하죠? 그렇죠. 피부. 네. 이제 표피, <laughs> 유식한 말로. 이 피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피부도 역시 우리 몸으로 보면 옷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건 인위적으로 우리가 이제 걸친 거지만 우리가 타고났을 때는 이 피부가 이제 우리 몸의 옷 역할을 한다. 그래서 밖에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또 이제 우리 몸속에 있는 나쁜 기운을 또 이제 밖으로 내보내고 이런 역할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호흡을 하지요. 네, 호흡을 하는데 세 가지 정도의 호흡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예, 첫째 어디로 호흡을 하시죠? 그렇죠. 코로 호흡을 해요. 그래서 이제 바깥에 있는 맑은 기운을 코로 들이마시고 또 우리 몸속에 탁한 기운을 밖으로 내보내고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코예요. 두 번째는 피부가 또 호흡을 해요. 그렇죠. 아시죠? 네, 그래서 이제 피부 호흡을 한다. 세 번째는 뭔지 혹시 짐작 가는 게 있으세요? 항문이에요. 항문. 네, 그래서 항문으로도 호흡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우선 이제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코로 호흡하는 건 이제 다 아시는 얘기고 피부 호흡은 파충류만 <laughs> 피부 호흡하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 피부에는 뭐가 있어요? 땀구멍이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땀구멍을 통해서 우리 몸속에 있는 탁한 기운을 내보내기도 하고 또 열이 많이 날 때 열을 발산시켜서 이제 몸을 적정하게 유지시켜주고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피부 호흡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 그래서 피부 호흡이 제대로 안 되면 이제 우리 몸에 뭐 여러 가지 피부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저기 항문 호흡이라는 얘기는 아마 잘 짐작이 안 가시는 얘기일지도 모르겠는데 우리가 누워서 잠을 잘 때에는 항문을 통해서 몸속에 탁한 기운을 이제 배출을 하거든요. 그래서 동의보감에 보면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새우잠을 자는 것이 올바른 수면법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왜 그러냐 하면요. 이렇게 이제 한번 생각들 해보세요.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잘 때 항문이 잘 열리죠. 예, 똑바로 누워서 자면 가슴에도 이제 이렇게 저기 기에 손상을 받을 수 있지만 놀래거나, 그러니까 애기들 그래서 이렇게 눕혀놨을 때 잘 놀래잖아요. 깜짝깜짝. 이제 어른은 아이들보단 덜하지만 똑바로 누워서 자는 건 올바른 수면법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 가슴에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똑바로 누우면 항문이 열리질 않아요. 예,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누워서 자야 자는 동안에 이제 항문 호흡을 한다. 그러면 한의학에서는 폐주 피모라는 얘기가 있어요. 폐가 우리의 그 피부라든가 이런 거를 주관을 하거든요. 그런데 폐는 또 대장하고도 연관이 깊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호흡도 마찬가지로 폐가 코하고도 연관이 돼 있고 피부하고도 연관이 돼 있고, 그래서 이제 폐가 튼튼해야 이런 기능들을 이제 활발히 할 수 있으면서 이 항문은 대장의 끝부분이죠. 예, 그래서 이제 요렇게 두 가지 장기가 우리 몸에서 호흡하는 것을 담당하는 곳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아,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피부에 나타나는 증상 중에 뭐가 있을까요? 흔하게 피부에 불편 증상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가려운 것도 있을 수 있고, 또 이제 조금 아까 여드름 얘기하셨는데 여드름도 나고 뭐 종기도 나고, 또 피부가 건조해져서 이렇게 뭐 갈라지거나 마르거나 이런 것도 올 수 있고요. 또 이제 뭐 땀띠가 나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오는데, 또 뭐가 있냐 하면 살이 내 살 같지 않은 느낌이 있을 수 있죠. 예, 마비되는 것 같은, 뭐 고무줄로 꽉 동여맸다 풀려는 것 같은 이제 이런 마비감 이런 것도 올 수 있을 수 있고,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피부의 증상이 올 수 있는데, 특히 동의보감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가려움증은 허증이고, 그다음에 이제 통증은 화에 의해서 나온다, 이렇게 돼 있는데, 가려움증도 역시 화에 의해서 생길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그 화라는 거는 불을 얘기하는 건데, 그 불 기운은 어때요? 불이 있으면 수분이 마르죠. 예, 수분이나 습기가 마르게 돼요. 그래서 이제 몸에 화가 많은 사람들은 자꾸 건조해지는 쪽으로 가기가 쉬워요. 예, 그리고 이 피부는 가장 바깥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기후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죠. 예, 그래서 이렇게 가을 겨울철이 돼서 기온이 낮아지거나 건조해지거나 그럼 이제 피부 증상이 많이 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왠지 거칠어지거나 또는 이제 이렇게 건조한 증상 이런 게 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저기 가려움증은 화에 의해서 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화의 성질은 수분이나 습기를 말리기도 하지만 위쪽으로 오는 성질이 있어요. 예, 그리고 겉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성질이 있어요. 그러니까 위쪽, 바깥쪽 이렇게 이제 많이 움직이겠죠. 그리고 화는 가만히 안 있어요. 촛불 어때요? 촛불 켜놓고 이렇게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예, 굉장히 흔들리잖아요. 바람 앞에 그 촛불. 예, 그래서 이제 불의 성질은 가만히 안 있고 이렇게 움직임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려움증이 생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우리 몸속에 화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가려움증이 잘 생긴다. 그러면 그 화가 습기를 말린다는 얘기는 우리 몸속에 진액을 마르게 할 수도 있고 피를 마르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이제 피가 부족한 사람들이라든가 진액이 부족하면 가려움증이 잘 생겨요. 그래서 이제 아기들이나 노인분들 특히 이제 피부가 건조하면서 가려움증 잘 생기고, 그다음에 몸이 너무 차도 이 전기가 잘 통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가려움증이 생기고요. 예, 그래서 이제 가려움증은 나타나기는 겉에서 나타나는 거지만 속의 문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